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번째 의미입니다. 6월 30일, 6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저는 시장의 상승을 방송 때마다 부르 외치고 있죠. 상승이다. 이 부분을 확신하고 있다. 자, 보시면 나스닥의 일봉 차트입니다. 드디어 나스닥이 고점을 뚫어버렸어요. 월봉 기준으로 보게 되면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이 꼬리의 중앙이 매물이 많이 모여 있어요. 쭉 올라가다가 파는 사람들이 쭉 밀려나가면서 사고 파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 그것을 많은 매물이 뭉쳐있다. 그래서 매물대라고 하죠. 캔들상, 이 봉상, 이걸 지금 뚫었다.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보이시죠? 물량 소화하고 상승이다. 제 과거 방송을 6월 30일이니까 뭐 5월달, 4월달, 3월달 돌려보세요. 뭐라고 제가 관세 이슈로 시장이 붕괴될 때, 전쟁 이슈로 시장이 붕괴될 때 뭐라고 외쳤는지. 또 오늘 방송 또한 자료가 남게 되겠죠. 자, 알트코인 시장이 상승이 예정되어 있다. 순간은 한순간이다. 7개월을 절더라도 단 한순간에 폭발이 예정되어 있다. 3,000원대 그 이상 물렸던 분들에게 7개월의 박스권 XRP 기준으로 한순간에 뚫어나가는 게 예정되어 있다. 돌려보시길 바랍니다. 여유자금 있으면 매집하시면 돼요. 지금 중요한 건 시장의 맥을 읽을 수 있다는데요. 돈을 벌기 위해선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시장의 흐름을 앞으로 상승이냐 하락이냐 횡보냐, 횡보까지도 힘들죠. 상승을 확신할 수 있느냐, 그만한 백데이터가 있느냐. 저는 하락 또한 예정되어 있다 생각을 합니다. 그 시기는 그들이 결정하죠. 언제 이후에? 버블 이후에, 거대한 알트코인 시즌 이후에, 탐욕의 시간 이후에, 경제 대폭락 이후에 자산시장의 대폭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내 투자 대상에 대한 내재 값어치, 앞으로에 대한 방향성, 펀더멘탈을 확신할 수 있어야 된다. 첫 번째 시장의 흐름, 이 막대한 코로나 팬데믹 때의 막대한 유동성 보이시죠? 이 거래량을 능가했다. 근데 이거는 지금 개인의 자금이 아니다. 물량 소화하고 누가 보더라도 상승이 나왔다. 기관과 세력과 쩐주의 자금이다. 즉 Fed의 통화정책은 금리 인하가 예정되어 있다. 금리 인하를 통해서 시장을 떠받칠 수밖에 없다. Fed의 주인과 이 거래량의 주인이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뿌리가 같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2008년도부터 2025년 17년간 이어진 양적 완화의 시대, 풍선 부풀리기가 한 번 더 남았습니다. 더 풀리고 나서 이 풍선이 터지게 되는 것. 그럼 그 에너지가 이제 토큰화 시장, 코인 시장으로 이동하게 되겠죠. 2022년도 러우 전쟁을 제외하고는 2022년도 러우 전쟁으로 미국의 기준금리가 제로에서 5.25에서 5.20, 5.50까지 1년 만에 급등합니다. 시장은 붕괴했죠. 자산시장은 폭락했지만 실물경제는 붕괴되지 않았어요. 금리 동결 구간에 들어가게 되면서 금리 올리는 속도가 완만해지면서 시장은 계속 상승 곡선을 그렸다는 거. 그리고 다시 한번 금리를 점진적으로 인하하면서 시장을 받쳐주고 있다는 거. 금리를 많이 못 내립니다. 금리를 내리고 나서 동결 구간에 들어가게 됐죠. 그동안의 시장은 다시 한번 상승으로 버블로 갈 거라는 거. 그리고 시장에 들어와 있는 자금은 기관과 외국인과 세력의 자금이라는 거. 개인들의 양몰이가 시작될 거라는 거. 이거를 예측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2008년도부터 2025년까지 통화정책에 대한 이슈와 그리고 방향성과 매크로 정리와 이슈들을 한꺼번에 통찰할 수가 있어야 돼요. 러우 전쟁의 진정한 의미를 말씀드렸죠. 제가 2022년도 러우 전쟁. 이것으로 인해서 물가가 상승하게 되는 인플레이션의 시대가 도래하였다. 그 이전에는 디플레이션의 시대였다. 코로나 팬데믹과 더불어서 물가가 올라가지 않았어요. 2.5%, 3%대가 안 나왔다. 물가 상승률이. 그래서 금리를 올리고 싶어도 올릴 수가 없었다. 허나 러우 전쟁으로 수도꼭지를 잠근 다음에 물가가 올라갔다. 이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 시대가 나뉘었다. 또 한 번 러우 전쟁으로 스위프트 2.0이 명실상부하게 확장한다. 데이터가 이동해 나가는 웹 3.0, 가치의 인터넷, 그 세상을 만들어 나간다. 러우 전쟁으로 루블화가 일시적으로 폭락했지만 곧바로 고점을 찍었다가 지금은 안정권에 있다. 왜 그럴까? 폭락하고 나서 무역거래에 루블화와 위안화를 직접적으로 약속이나 했듯이 채택하게 되죠. 그리고 그 이후에 루블화가 안정화되고 무역거래에 CBDC, 스테이블 코인, 코인, 비트코인 채굴 합법화를 이야기하고 있다. 그리고 브릭스 가입 국가가 브릭스, 브라질, 러시아, 남아공, 인도, 중국 이 5개국이죠. 이 신흥국 5개국인데 여기에 브릭스 가입 국가가 11개국, 44개국 플러스 알파로 확장하고 있다. 여기에 대한 공동통화가 언급되고 있고요. 비트코인, 결국 금 기반이지만 비트코인 기반의 통화로 연결될 겁니다. 이게 리플넷과 연동된다. 이게 스위프트 2.0입니다. 자, 바로 며칠 전이죠. 리플의 소송이 공식 종료가 되었습니다. 브래드 하우스, 리플 CEO의 트위터에 이제 우리는 다음 챕터로 넘어간다. 다음 장으로 넘어갑니다. 웹 3.0, 가치의 인터넷에 주력하게 된다. 그 말이 의미하는 바를 다시 한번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이런 매크로 이슈들을 머릿속으로 한 장에 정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2008년도에도 비트코인과 블록체인이 탄생하였죠. 이게 왜 나왔죠? 2008년도에 금융위기가 왔기 때문이에요. 사토시 뻥카다. 그 이면에 팀이 있었다. 탈중앙화 뻥카다. Perfect Centralize, Decentralize Finance 뻥카이다. DeFi 그런 용어 없습니다. 걔네가 만든 거죠. Perfect Centralize, 이게 정확한 용어입니다. 완벽한 통제의 금융.
2008년도 이후에 비트코인과 블록체인의 세계 모습을 드러냈고요. 2012년도에 리플, 2015년도에 이더리움, 섹터별 대장코인들이 모습을 냈고요. 그다음 공유경제가 모습을 드러냈었죠. 에어비앤비의 우버, 아마존 웹서비스, 클라우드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여기에 모바일 혁명, 2006년 7년 아이폰의 혁명이 불어왔었죠. 그리고 이 셰일 혁명으로 인해서 드디어 미국이 원유 수출을 다시 한번 재개하게 되죠. 이런 이슈들이 있었으며 2011년도 12년도 유럽발 재정위기, 그리고 러우 전쟁과 코로나 팬데믹과 이제 다음번 이슈를 향해 맞이하게 됩니다. 이런 자세한 이야기가 아쉽지만 유튜브에서 공개하는 부분이 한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또 유튜브에서 기획 영상 또한 제공이 됩니다. 그렇다고 유튜브가 또 아쉬운 자료가 나가면 안 되겠죠. 깊이 있는 자료가, 이거에 대한 전문적인 해설적인 자료가 멤버십에 제공된다는 겁니다. 한 달에 7만 원은 사실상 영상 하나가 제공하고도 남음이 있다는 거. 유튜브에 또한 이제 방대한 다양한 자료, 그리고 기초 자료가 제공된다는 거. 그걸 제가 지금 기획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흐름을 상승으로 확신했다면 이제 내가 투자하고 있는 내재 가치와 시장 이슈와 본질 값어치에 집중해야 되겠죠. 상승을 확신할 수 있는 그만한 백데이터가 필요한 겁니다. ETF 전문가, 미국 비트코인 전문업체 ETF 스토어의 최고 경영자가 SEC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이번 주에 그레이스케일 디지털 라지캡 펀드 ETF를 승인할 듯하다. 중요한 말인데요. 이 디지털 라지캡 펀드에는 어떤 게 들어가 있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솔라나, 에이다를 포함하고 있다. 이번 승인 이후로 개별 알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이어질 것이다. 정말 중요한 말이죠. 그레이스케일 디지털 라지캡 펀드입니다. 자, 보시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솔라나, 에이다. 얘네가 편입되어 있죠. 얘네가 승인된다는 거. 그레이스케일 디지털 라지캡 펀드 ETF가 승인된다는 거. 인덱스 펀드죠. 얘네가 사실상 100% 선택을 받았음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게임 끝났어요. 아직도 상승을 확신하지 못한다? 사실상 바보입니다. 바보. 그리고 트럼프 미 행정부의 수장이죠. 그가 본인의 SNS에 직접 미국 국가준비자산부 차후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솔라나, 에이다를 언급하고 있다는 거. 이게 그레이스케일의 디지털 라지캡 펀드와 정확히 겹친다는 거. 의미를 정확히 읽으시길 바랍니다. 그들은 시장의 상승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시즌이 현재 눈앞으로 다가와 있다는 거. 자, 백트. 이 백트의 주인이 누구죠? 인터컨티넨탈 익스체인지입니다. 양대 거래소의 양대 산맥이죠. CME와 양대 산맥이다. CME는 파생, 인터컨티넨탈 익스체인지는 현물. 뉴욕 증권거래소, 세계 최대의 거래소 중에 주인이 바로 인터컨티넨탈 익스체인지. 얘네의 주인이 동일합니다. 달러의 주인이라는 거. 이 백트의 또 다른 투자자 스타벅스, 마이크로소프트, 빌 게이츠죠. 여기에 보스턴 컨설팅 그룹이 여기에 투자를 담당하고 있다. 얘네는 어디죠? 거대 유대계 자본이에요. 얘네가 6월 27일 뭐하죠?
주식을 발행해서 조 단위가 넘는 주식을 발행해서 10억 달러가 넘는 주식을 발행해서 BTC 지금 가격대에서 6월 27일 지금 가격대에서 BTC를 매집한다는 거. 누가? 달러의 주인이 말입니다. 아직도 상승을 확신하지 못할까요? 동일한 달러의 주인이죠. 스트래티지. 11주 연속 비트코인 매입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6월 30일 오늘입니다. 보유량 60만 개가 임박하였다. 스트래티지 주인. 다시 한번 최대 주주가 뱅가드, 대주주가 블랙락, 여기에 골드만삭스, JP, 골드만삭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스테이트, 그리고 모건 스탠리, 여기에 미국 상무장관 소유하고 있는 캔터 피츠제럴드, 명실상부한 그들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죠. 얘네가 BTC를 매집하는 것이다. 그럼 뭘까요? 달러의 주인장입니다. 블랙락, 뱅가드, 스테이트, 걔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월가의 대쩐주들과 함께 한 번 더 21캐피탈, 테더 21캐피탈 운용을 위해서 비트코인 4812개를 이미 5월 14일 날 매집했었죠. 21캐피탈의 쩐주가 누구죠? 소프트뱅크, 뒤에 손정의죠. 뒤에 손정의 뒤에 비전펀드, 그 뒤에 달러의 주인장이 있습니다. 테더와 함께 캔터 피츠제럴드가 함께 만드는 회사가 21캐피탈이에요. 얘가 BTC를 현 가격대 부근에서 매집을 했었다. 상승을 이 정도면 확신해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나스닥이 이렇게 고점을 뚫어버린 겁니다. 그럼 코인 시장만 가만히 있을까요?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위험자산이 올라가잖아요? 그럼 코인 시장, 그리고 그중에 알트코인 시장이 따라 붙을 거라는 거. 알트코인 시장은 자그마합니다. 전만해요. 여기에 기관들의 자금이 대규모로 몰릴 준비가 되어가고 있다. ETF 승인이 눈앞으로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명심 확신하시면 됩니다. 직접 확인하시죠. 리플과의 소송이 공식적으로 완전 종료가 되었어요. 이와 관련해서 리플 CEO 브래드 하우스가 리플은 항소를 기각했고 SEC도 항소를 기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희는 이제 이번 장을 완전히 마무리하고 가장 중요한, 제가 강조했던 가장 중요한 웹 3.0, 가치의 인터넷, 스위프트 2.0 같은 말입니다. 즉 가치의 인터넷 구축에 집중하고자 합니다. Lock in하세요. 자, 모아가세요. 홀딩하세요. 같은 말입니다. 같은 ETF 스토어의 CEO가 리플 항소 취하로 XRP 현물 ETF 승인에 청신호가 들어왔다. ETF 전문가 여기 CEO 네이트 제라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CEO 네이트 제라시가 XRP 현물 ETF 청신호가 올렸고 블랙락도 이제 XRP 현물 ETF에 손을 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임스 세이퍼트, 이분이 블룸버그 연구원입니다.
에릭 발슈나츠, 블룸버그 애널리스트죠. ETF. 저는 현물 암호화폐 ETF 신청건에 대한 승인 확률을 90% 이상으로 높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SEC의 참여는 매우 긍정적인 신호라고 생각하고 있다. 직접 확인하시죠. 자, 보이시나요? 신청되어 있는 코인이에요. 인덱스 펀드, 여기에 그레이스케일. 이게 오늘 ETF 이번 주에 승인될 확률이 높다. 그레이스케일에 여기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솔라나, 에이다가 포함된 겁니다. 여기에 XRP가 들어가 있다. 라이트코인, 솔라나, XRP, 도지, 까르다노, 폴카닷, 헤데라, 아발란체, 수이, 트론이 들어가 있어요. 이 중에 보면 신청한 자산운용사와 투자자문사를 보게 되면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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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죠. 세 개, 도지는 세 개인데 XRP와 솔라나는 압도적으로 많아요. 그중 XRP가 가장 많은 것처럼 보여지죠. 왜 투자자문사와 자산운용사가 이쪽에 SEC에 현물 ETF를 승인을 많이 냈을까요? 이거 누가 자금을 쏠라고 하죠? 개인인가요? No! 기관입니다. 기관이 여기에 대한 자금을 쏘고 있다는 거. 이제 우르르르 알트코인의 현물 ETF가 승인이 다가오고 있어요. 오늘 나왔던 거는 그레이스케일의 디지털 large cap 펀드. 이게 이번 주에 승인 확률이 높다. 여기에 따라오는 72개 플러스 알파의 ETF가 줄줄이 승인건이 따라온다는 거. 그럼 누가 자금을 쏘나요? 기관들이 여기 자금을 쏜다는 겁니다. 시장의 흐름을 명확히 읽어내시길 바랍니다. 리플 CLO 최고 법률 책임자이죠. 스튜어트 알도르티가 암호화폐를 소유한 5,500만 명의 미국인의 좋은 소식이다. 어떤 소식일까요? 이 자료가 보이시죠? 어떤 자료냐면 미국 주택금융청장 담보대출 기관들에게 암호화폐를 담보로 인정을 검토를 지시합니다. 이거 엄청난 이야기인데요. 코인을 주택담보대출 받을 때 담보로 잡을 수 있도록 허용해 주는 거예요. 우리가 대출 받을 때 담보대출하고 신용대출 있죠? 여기는 또 내 신용도와 소득을 기반으로 하잖아요. 담보대출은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대비로 해서. 근데 지금 대출을 쪼여오고 있죠? 어쨌든 이 담보대출에 코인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담보를 기반으로 해서 새롭게 대출이 일어나죠. 이거를 전문적인 용어로 신용창조라고 해요. 그럼 이 담보로 잡힌 이 자산의 가격을 끌어올려야 많은 대출이 일어납니다. 이걸 새로운 통화량이라고 하죠. 코인 통화량. 이걸 유동성이라고 합니다. 이게 새로운 통화 시스템이에요. 그러면 기초자산인 코인을 가격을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작금의 현실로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미 암호화폐 자문위원장 보아인스입니다. 정부는 백악관은 비트코인 보유 인프라를 구축 중이다. 정부는 비트코인 매입을 갖고 있고 그 매입 계획을 확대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지금 우리에게 공표해주고 있다는 거. 그렇게 시장이 미 증시가 전고점을 뚫었다는 거. 관세 이슈는 뻥카였다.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 또한 지나가는 과정이었다. 여기에서 개인만 흔들거리고 있다. 코인 시장만 혼자 박스권일까요? 특히나 알트코인 시장 아니라는 거. 증시가 달리면 코인도 따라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신흥국 통화의 강세, 주식의 강세, 코인의 강세, 얘네가 같이 맞물리기 때문에. 이제 머니마켓 펀드, CMA, 부동자금이 위험으로 본격 이동합니다. 달러 인덱스의 가격이 2년 만에 저점을 깨고 이제 97 부근까지 내려왔어. 이 하나만 보더라도 그들은 자금을 이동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고기 잡는 방법과 원리를 제대로 배우시길 바랍니다. 좀 더 깊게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통찰력과 혜안을 배우고 싶은 분들은 멤버십에 오셔서 제대로 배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